함께 그대로 그 자리에서 사도신경 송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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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 이종현 집사님께서 우리 기도할 때 우리 함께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기도선 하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한 주간 동안 양육하시옵고 이 예배의 자리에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 전하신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의 영혼육을 살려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왕국 복음 통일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 믿사옵고 그 나라에서 주님 나라와 예수왕국 복음 통일의 나라에서 큰 인재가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지혜와 명철로서 양육해 주심을 감사드렸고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드렸고 학교에 있을 때나 학원에 있을 때나 어린이 유치원에 있을 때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렸고 왕래하는 모든 길에서 교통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지켜주심을 감사드렸고 감기가 많이 돌고 있는데 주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감사드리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윤지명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셨을 때 우리 친구들 큰 은혜 받을 준비 됐나요?
네.
이거는 준비가 한 명도 안 됐어. 소리 선생님들만 준비됐는데 지금? 다시 한 번 더 목소리 들어볼 거예요. 말씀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아멘.
아멘이라고 하면 답할게요. 다시 한 번 더. 준비가 되었나요?
아멘.
네, 좋아요. 우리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읽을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두 명씩 짝지어 줄 테니까 두 명씩 한 절, 두 명에서 한 절씩 읽어봅시다. 우리 보자, 채윤이랑 보배랑 짝꿍, 주찬이랑 다빈이, 지아, 시아, 유찬이 이렇게 세 명 짝꿍. 자, 1절은 우리 주찬이, 다빈이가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채윤이랑 보배 2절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3명 3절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시되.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한 명 한 명 목소리가 다 들려야 돼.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5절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크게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말씀 기억나는 사람? 우리 성경 쓰기 하고 느낀 점 쓰는 것도 했는데 저번 주 말씀 기억나는 사람? 저번 주에 얼마나 귀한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 살아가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 일주일 지났는데 여러분들 시험 치는 거는 한 달 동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들은 거는 일주일도 기억을 못해? 그러면 안 되는데. 다 기억 안 해도 돼. 딱 한 가지만 기억해도 돼. 그 말씀 중에서 포인트 하나만 기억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아예 기억 못하면 안 돼.
전사님이 기억나는 건 이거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리라. 기억나요? 우리 예배에 대해서 말씀 들었었잖아요.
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것, 산 제사로 드리라. 기억나요?
네.
기억 제대로 안 나지? 이따가 유튜브로 복습해야겠는데. 근데 저번 주에는 그렇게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 들었었어요. 요한복음과 로마서를 가지고. 근데 오늘은 에베소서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과 저는 연결되는데, 여러분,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쓴 성경이에요. 그리고 옥중에서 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한다고 되어 있어요. 보면 1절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되어 있어요. 편지. 여러분 편지 써봤죠? 편지. 편지 글로 이제 종이에 편지를 써요. 마음을 담아서 정성을 다해서 편지를 씁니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근데 바울이 뭐라고 썼냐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감옥에 있으면 얼마나 힘들고, 그리고 바울은 억울하게 감옥에 갔거든요. 감옥에 가기 싫었을 거예요. 감옥에 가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 여러분들 감옥 가본 사람 없죠? 감옥 가본 사람 있어요? 없지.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화장실에 갇혔다고 생각해봐. 근데 꺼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 오늘 예배 끝나고 다 집에 갔는데 누가 한 명이 화장실에 갇혔어. 밖에서 문을 잠궈버렸어. 못을 박았어. 못 나와. 근데 꺼내줄 사람이 없어. 그러면 한 3, 4일은 화장실에 갇혀 있어야 돼. 얼마나 힘들겠어. 배도 고프지, 겨울인데 춥지, 엄마 아빠 보고 싶겠지. 학교도 가야 되는데 학교도 못 가. 물론 지금은 방학이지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 못해. 갇혀있으면. 그런 게 바로 감옥이에요. 근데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을 때 본인이 힘든데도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 생각나고 그 성도들에게 편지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첫 마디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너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여서 평안하고, 물론 내 선지자 바울이 감옥에 있지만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이 시대로 말하면 우리 목사님이 감옥에 갇힌 거야. 근데 근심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 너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먼저 편지에 적어요. 그리고 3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라고 되어 있어요. 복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복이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찬송하리로다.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으로 복주시되, 우리에게 복 주시되라고 선포합니다. 바울이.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실 거야 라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바울이 감옥에 있었는데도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감옥에 있는 것보다 나은 삶을 살고 있어요. 학교도 갈 수 있지, 밥도 먹을 수 있지, 뭐 갇혀있는 게 아니잖아. 여러분들이 교회 나오고 싶어서 나오고, 집에 가고 싶어서 집에 가고, 휴대폰 만지고 싶어서 휴대폰 만지고, 감옥에 휴대폰도 없고, 얼마나 답답하겠어. 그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야. 우리는 복을 받아야 돼. 하나님의 신령한 복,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라고 바울은 편지하고 있어요. 근데 4절 말씀 중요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전이 언제예요, 여러분? 창세가 뭐야? 창세. 어? 자신있게 말하세요. 손 들고. 아는 사람. 창세가 뭐예요? 창세. 성경의 제일 첫 번째, 태초. 맞아요. 박수. 맞아요. 창세 전에, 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 성경의 첫 번째 건 창세기잖아요. 창세기. 그 첫 번째 1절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이 너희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이 지구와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택하는 게 뭐예요? 선택, 픽. 너를 지아, 김지아라고 선택한 거, 정시아라고 선택한 거예요. 근데 창세 전이면 최소 2000년, 몇천 년, 몇만 년 전인데, 근데 하나님의 시간으로 따지면 우리는 그 시간을 알 수가 없어. 지금 2025년이에요. 2025년 전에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셨어. 근데 2000년 전만 해도 너무 멀어. 100년 전에도 우린 모르는데, 부모님도 100살이 안 됐어. 할아버지도 100살이 안 됐어. 근데 100년, 1000년, 2000년, 몇만 년 전에 창세전에 우리를 이미 택하셨대. 박보배라는 아이를 택하셨대. 보배야, 너를 하나님이 이미 택하셨어.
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 이 성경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택하셨는데, 근데 우리가 앞에 앞절 말씀에 찬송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는 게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택한 것, 그거 하나로 우리는 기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나중에 다시 얘기하고. 그런데 하나님이 이미 택하셨어요. 여러분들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신기하죠? 여러분들 부모님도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날지 몰랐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고, 하나님은 다 계획하셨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이미 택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시아가 아멘 하잖아. 여러분들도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성경에 있는 말씀을 믿어야 돼. 순종해야 돼. 그런데 5절 말씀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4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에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되어 있거든요. 조금만 더 올려보시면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는 스스로 거룩하고 흠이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미 흠이 있고, 우리는 죄로 태어났고, 우리는 죽었던 인생이에요. 이미 죽었었어. 우리 이미 죽었던 인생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성경 말씀 보면. 우리는 죽을 뻔한 인생이 아니야. 이미 죽었어. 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우리는 죄를 범했고 그 죄를 가지고 태어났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괴롭히고 싶고 때리고 싶고 뺏고 싶고 욕심이 생기고 부모님 말씀 안 듣고, 그게 다 이미 누가 너희들한테 가르쳐준 게 아니잖아. 너희들 야, 너 죄지어라고 가르쳐준 적 있어, 주찬아? 없지. 야, 너 욕해 라고 가르친 사람이 있어? 근데 욕이 나오잖아. 맞지? 전사님도 마찬가지야. 누가 나쁜 짓을 하라고 가르친 적이 없어. 근데 나쁜 짓을 하는 거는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어. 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우리는 이미 죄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흠이 없게 하시려고가 뭐냐면, 우리는 이미 흠이 있는 사람들인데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 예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리고 6절 말씀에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시는 것이라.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거저 주시는 이 뭐예요, 시은아? 거저 주신다는 게 뭐예요?
거저 주시는 게 뭐야, 시아야? 거저 준다 이런 말 안 들어봤어요? 보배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유찬이는?
그냥 네.
뭔 느낌은 알겠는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 뭐냐면 우리에게 거저 주신다는 거는 아무 대가 없이 내가 이 휴대폰을 다빈이한테 선물을 할 거야. 근데 아무 대가 없이 선물을 주면 선물인데 돈을 받으면 선물이 아니라 거래잖아요. 그런 거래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냥 거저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네.
예수님의 사랑을 그냥 거저 주신대. 그리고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아까 4, 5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창세전에 택하셨어. 전사님이 아까 전에 그 택하신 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된다고 했죠. 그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거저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복이에요.
네.
여러분, 이 땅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옥에 가는 인생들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다 죽어요. 우리는 언젠가 죽어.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어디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십자가. 이 벽에 못 박혔을까? 아니, 어디? 어디? 어디?
십자가.
보배 어디?
십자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가시관을 쓰시고 창에 찔리시고 못을 박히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그렇게 육체의 모든 고통을 느끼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구원받았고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어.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했어요. 그 구원을 누리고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돼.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어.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겠대. 이 땅에. 너무 신기할 것 같지 않아? 근데 예수를 믿는 자들은 어디 가요? 천국 가요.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창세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택하셨다 했잖아요. 그게 왜 신기하기도 한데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태어나실 거라고 계획하셨고 다 알고 계실 거야. 근데 우리가 진짜 감사하고 왜 예배해야 되냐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너무나 많죠. 학교든 어린이집이든 교회 안 다니는 집이 너무 많아. 그럼 그 친구들은 교회에 가기가 더 어려울 거야. 이 시대에는 더더욱. 학교에서 친구가 야 교회 한번 가자 해서 갈 수 있지. 근데 예수를 믿는다는 건요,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을 모르고 죽는 사람들도 많아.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고 죽는 사람들도 많아. 그럼 어디 가요? 지옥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수를 모르고 죽었다 생각해봐. 그럼 어디 가? 그럼 우리는 지금 예수를 알고 있어. 예수를 믿어. 예수가 우리의 죄사함을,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한 걸 알아요. 그럼 우리는 어디 가요? 천국 가요. 그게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택하신 거래. 창세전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여러분들을 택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예수를 믿을 수 있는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를 모르고 가는 사람들도 불쌍히 여기고 우리가 해야 되지만, 우리가 예수를 알고 있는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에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편지한 거지만 우리의 삶에도 빗대어 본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택하셨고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이 자리에 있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시고, 근데 예수를 알고도 제대로 믿지 못하여 지옥에 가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수를 잘 믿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이 언제 올지 몰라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셨어. 근데 당장 내일 오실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 내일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욕심을 부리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또 욕심을 부리며 살게 되겠지. 그러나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1분 1초라도 예수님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우리는 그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복음을 전하면서. 옆에 있는 친구들, 예수를 모르는 친구들 얼마나 불쌍해.
나중에 죽으면 지옥 가는데. 근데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야, 예수 믿어 라고 말하기 어렵죠. 전도사님도 어려워요. 요즘 시대에 어려워. 근데 우리는 꼭 그 친구들한테 직접 말을 하지 못하더라도 마음속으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 친구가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 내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처럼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우리 가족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뭐 가족 친척들, 뭐 명절에 가서 친척들 봤지, 친척들이 될 수도 있고, 친구, 뭐 선생님, 주변에 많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예수를 믿으세요라고 말을 못하더라도 마음속으로라도 예수님, 내가 예수를 믿고 천국 갈 수 있는 것처럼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돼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 한 달 동안 에베소에 있는 말씀을 같이 묵상할 건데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오늘 성경 쓰기도 하면서 느낀 점 쓸 때 이 말씀 까먹으면 안 돼요. 한 시간 뒤에 느낀 점 쓰는데 아, 오늘 말씀이 뭐였더라 그러지 말고 기억하시고, 근데 그걸 잘 기억하려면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이 말씀 가지고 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창세전에 나를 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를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은혜와 영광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됩니다. 다 같이 아멘. 좋아요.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하고 눈 감고, 하나님, 예수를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예수를 믿게 하시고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시작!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주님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 우리가 계속하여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주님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예수님 내 마음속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예배할 때에 찬양할 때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정말 하나님 사랑할 때에 주님 예수와 함께 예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면서 예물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고 하셨으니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왜 예배해야 되는지 알겠죠? 하나님이 창세전에 이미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기쁨으로. 그냥 앉아서 입 꾹 다물고 땅바닥 보면서 휴대폰 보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할 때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돼야 돼요. 근데 방금 이 찬양의 가사처럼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 있던지 집에 있던지 기도하고 그냥 이 찬양 한 곡 부르면 그냥 예배가 드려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 매일매일 예배할 수 있어. 그냥 이 찬양 한 곡으로 여러분들 고백하잖아요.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그럼 그게 예배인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전사님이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듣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가 예수를 알고 예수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배 완전하게 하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박수! 손 들고. 이건 하나님께 박수를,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간식 먹고 오늘 하루도 파이팅해서 잘 지내보도록.